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네, 오늘은 상무 센트럴 자이 이 모델하우스 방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제 모델하우스에 가서 좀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내드리면 좋을 텐데 제가 좀 바빠가지고 가지 못한 점은 좀 양해를 드립니다. 또 차후에 좀 시간을 내서 갈 수 있게 되면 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상무 센트럴 자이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이미 모델하우스에 다녀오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사업 개요부터 한번 볼까요? 네, 상무 센트럴 자이, 그렇죠? 상무 센트럴 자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데 서구 쌍촌동 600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죠. 광주 서구 쌍촌동 600번지 1원입니다. 공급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죠. 84제곱미터부터 125제곱미터, 150, 185, 205제곱미터, 157, 220, 247제곱미터 타입까지 네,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가장 궁금한 거는 역시나 여러분들 이 모델하우스죠. 네, 저도 이게 가장 궁금했었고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84C 타입과 125A, 205 이렇게 세 가지의 이 모델하우스가 제공이 되었네요. 넓은 화면으로 한번 봐볼까요? 자, 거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먼저 주방부터 한번 볼까요? 주방의 모습, 그 다음에 다이닝 룸의 공간, 또 이렇게 보면 거실. 굉장히 개방감 있죠. 창이 하나, 둘, 셋, 삼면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네요. 굉장히 개방감 넘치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거실에 이렇게 대형 샤시가 위치하고 있고, 네, 거실 공간을 이렇게 꾸며보면 참 예쁘겠네요. 그렇죠? 네, 다양하게 한번 봐볼게요. 다양한 각도에서 깔끔한 모습이 아주 눈에 띄네요. 다이닝 공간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큰 테이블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좋죠? 네, 주방의 모습 정말 깔끔하죠? 네, 좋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보면 아일랜드 테이블 위의 모습도 굉장히 근사한데요. 특이한 점은 이렇게 환기구를 배치를 해 놓았고, 이게 옵션인지는 모르겠네요. 옵션인지는 모르겠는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싱크대와 위쪽에 보면 이렇게 야, 이게 옵션일까요? 유상 옵션일까요? 네. <laughs> 굉장히 근사하네요. 그 다음에 세탁실의 모습. 세탁실도 이렇게 상하로 타워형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게 준비가 되었고, 그 다음 분리수거할 수 있는 공간들까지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전형적인 84 타입의 모습이네요. 거꾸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거실 괜찮죠? 네. 진짜 이제는 야, 옵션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정말. 이야, 깔끔하죠? 굉장히 밝은 톤의 모습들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인데 공용 화장실이네요. 네, 비데가 설치된 이렇게 변기가 있고 상부장, 그 다음에 네, 욕실 모습 굉장히 깔끔하고 좋다. 다음 이쪽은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방의 모습인 것 같아요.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드레스룸은 조금 작은 감이 있는데 실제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실제 공간의 모습은 어떨지를 모르겠어요. 볼까요? 네, 화장실, 안방 화장실의 모습. 전반적으로 모습들이 전부 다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깨끗한 그런 느낌이에요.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에 그리고 회색 그레이 톤의 어떤 소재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좋습니다. 두서없이 한번 쭉 볼게요. 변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눈에 확 띄네요. <laughs> 안방은 이런 모습이네요. 별도로 파우더 룸이 있지는 않는 건가요? 네, 이렇게 안방에 딸려 있는 파우더 룸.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놓여 있네요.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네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죠? 하지만 빠지는 것 없이 오밀조밀하게 잘 설계가 되어 있는 느낌은 받을 수가 있고요. 우리가 84 타입 일반적으로 판상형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84C를 이렇게 전략적으로 내놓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그 호텔에 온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84A 타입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러한 설계의 모습이 굉장히 또 유니크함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작은 방의 모습이고 이 정도 확장을 해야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는 의미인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 안쪽에 있는 침실을 또 봐볼까요? 이쪽 침실은, 이쪽 작은 방은 요렇게 생겼고 붙박이장이 하나 달려 있네요.
다음 안쪽으로 또 무슨 공간이 있을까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고 있네요. 팬트리 좋네요. 네, 이런 공간들이 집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집이 좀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죠. 좋습니다. 여기도 바깥 외부 팬트리도 또 이렇게 있고요. 어느 정도 좀 크기가 확보된 외부 팬트리의 모습입니다. 지금 팬트리가 지금 두 개가 있는 건가요? 앞뒤로? 그런 것 같아요. 신발장이 아닌, 보통 한쪽에 신발장, 한쪽에 팬트리가 이렇게 놓이기 마련인데 여기는 좌우측으로 다 팬트리장이 놓여 있는 것 같네요. 괜찮습니다. 네. 근데 제가 잘못 본 건 아니죠, 지금? 네. 좌측과 우측에, 예, 좌측과 우측에 팬트리가 이렇게 있는 거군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보고 거실 한번 더 볼까요? 거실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개방감 있는 이런 모습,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84 뭐 이렇게 포베이형에서는 맛볼 수 없는, 그죠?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125A 타입인데요. 확실히 뭐 공간감에 있어서 야, 차원이 다르죠. 뭐 평수가 큰 만큼 그만큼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네요. 야, 좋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모습의 거실의 모습이고요. 아주 좋네요. 좋습니다. 소파 있는 데서도 한번 볼까요? 네, 좋죠. 네, 다이닝 공간을 한번 와봤는데요. 역시 이 공간이 주는 이 개방감, 이 공간이 주는 이 어떤 럭셔리함은 작은 타입에서는 따라가기가 어렵죠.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도 되게 감성적이고 좋습니다. 야, 이런 센스 한번 보세요. 요렇게 아일랜드 테이블을 길게 좀 확장을 하고 아래쪽 공간을 열어 놓아서 개방해 놔서 바처럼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또 센스 있게 마련을 해뒀네요. 붙박이장들도 굉장히 좋고, 아마 이게 냉장고겠죠? 냉장고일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역시 이 큰 공간이, 넓은 공간이 주는 개방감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다이닝 공간에서 이 주방에서 바라보는 아일랜드 테이블에서 바라보는 모습도 굉장히 근사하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탁실 공간도 넓고 수평으로 놨네요. 이렇게. 네, 그만큼 공간이 넓다는 걸 좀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이렇게 분리수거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넓게 수평으로 놓을 수 있는 넓은 세탁실의 공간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는데요. 안방. 안방은 확실히 좀 중후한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또 해 놓았네요. 베란다의 공간도 협소하고 좀 조그맣지만 그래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예를 보여준 것 같고요. 대피실의 공간이겠죠? 대피실 공간의 모습도 볼 수 있고, 운치 있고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파우더룸의 모습도 깔끔하고 화이트 톤으로 정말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 간접 조명도 굉장히 예쁘죠. 그 다음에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드레스룸. 야, 역시 125 타입답게 드레스룸 굉장히 넓고 근사한 모습입니다. 좋아요. 일반적으로 40평형대 아파트를 보면 인테리어가 기존에는 좀 무거운 느낌으로 좀 중후한 느낌으로 나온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확실히 이렇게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깔끔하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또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화장실 모습 한번 볼까요? 화장실은 이 화장실도 눈에 띄는 게 요 개수대 모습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고 관리하기도 굉장히 깔끔할 것 같고, 아래쪽도 수납장 공간이 있고요. 상부장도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어요. 거울이 뺑 둘러서 기역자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수전도 한번 볼까요? 예쁩니다. 샤워 공간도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이네요. 그렇죠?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 많이 보이고, 네, 나가볼까요? 작은 방은 어떻게 모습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은 또 이렇게 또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장식장과 수납 공간. 그다음 이쪽을 보면 이렇게 조그마한 서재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작은 공간도 있습니다. 인테리어 자체를 너무 잘 해놨네요. 정말 예쁘고 근사한 모습입니다. 서재로도 활용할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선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용도의 작은 방의 모습이 되겠네요. 이쪽이 지금 어떤 용도죠? 야, 진짜 근사하네요. 인테리어 수준이 장난 아니죠, 그죠? 이게 지금 서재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야, 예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예쁜 건 다시 한번 봐야죠. 아유, 근사하죠?
이렇게 이 수납장일까요? 반대쪽 수납장의 측면이겠군요. 좋습니다. 중문의 모습, 그 다음 현관의 모습. 야, 이게 작은 방이죠? 예, 좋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넓게 나 있고요. 공간감도 꽤 좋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도 놓여 있고 아주 좋아요. 공용 화장실의 모습. 공용 화장실에 이렇게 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수전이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는 모습 좋습니다. 변기가 특이하게 이쪽에 가운데 놓여 있네요. 변기가 일반적으로 이쪽에 있는 게 일반적인데, 그렇죠? 이것도 괜찮네요. 중문 그리고 야, 정말 이 수납 공간이 무지무지하지. 이쪽도 지금 팬트리 공간일 것 같은데요. 이 문을 열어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반대쪽은 전신 거울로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이 지금 좌측에 있고요. 우측은 신발장인 것 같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야, 이 예쁜 공간 한번 더 봐야 되겠다. 이게 서재예요? 아니면 이렇게 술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요? <laughs> 다실인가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공간 좋습니다. 자, 다음 205 타입을 한번 볼까요? 이야, 이 스케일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소파를 가운데다가 두고 TV를 놓고 뒤쪽에는 장식장 또는 책장을 이렇게 뒀네요. 인테리어 정말 멋지죠? 근사하네요. 다이닝 공간과 주방 역시 규모가 굉장히 웅장하고 멋지네요. 이야, 8인용 테이블을 둬도 공간에 여유가 있네요. 아일랜드 테이블, 그 다음에 요즘 추세죠. 이렇게 위쪽에다가 가운데. 그러니까 이 요리하면서 거실을 바라볼 수 있는, 네, 요런 모습 너무 좋네요. 야, 이 공간은 또 뭐죠? 야, 이게 안방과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세탁실. 세탁실 역시 건조기와 세탁기를 수평으로 놓을 수 있고, 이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안방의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쵸? 이쪽이 뭐죠?
그게 아니었구나. 이쪽이 현관이었구나. 현관에서 막 들어와서 장 봐온 것들을 바로 좌측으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이렇게 공간을 마련한 거네요. 그렇게 해서 주방으로 바로 갈 수 있게끔. 그렇죠. 아, 공간 배치가 장난 아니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이 팬트리가 또 있고, 그럼 이쪽이 현관이 되겠네요. 현관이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가지지가 않네. 거실이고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쪽이 안방인가요? 이야, 이쪽은 서재구나. 서재인데 요렇게. 이건 뭐 옵션일까요? 옵션일 것 같은데요. 이 중문. 그렇죠. 네. 중문을 이렇게 설치해 놓고 나면 굉장히 또 거실이나 이런 공간들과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줘서 굉장히 근사하죠. 공간감이 엄청나죠요. 네. 막혀 있는 것보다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안방에 침대가 두 개 놔도 될 정도로 넓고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또 꾸며보면 좋겠구나 라는 것도 참고할 수 있겠고, 이야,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하네요. 드레스룸의 어마어마한 <laughs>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야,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하네요. 굉장히 큰 모습. 그 다음에 욕실도 기대가 되는데요. 이야, 역시나 뭐 웅장합니다. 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이 부스가 따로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볼까요? 두 개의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멋지네요. 정말 공간 자체를 넓고 크고 화려하게 만들어 놨네요. 역시 대형 평수답네요. 네, 방이 생각보다 몇 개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안방과 그 다음 두 번째 공간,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현관 있죠? 현관. 그 현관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 좌측으로 가면 다용도실, 우측으로 가면 생활 주거 공간. 자, 공용 화장실을 볼까요? 공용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아, 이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손을 씻고 또 용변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네, 굉장히 좋은 공간이네요. 멋진 공간으로 만들어 놓았고, 구분을 시켜 놓은 것이 굉장히 특이하게 보여요.
안쪽부터 볼까요? 안쪽 침실의 모습인데요. 안쪽 침실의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 침대가 들어가고 옆에 소파를 둘 수 있는 정도의 공간. 그 다음에 안쪽에도 이렇게 화장실 공간과 샤워 부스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고, 네, 좋습니다. 작은 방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다음에 나가볼까요? 네. 침실의 공간. 두 번째 침실. 작은 방. 이쪽은 이렇게 마치 무슨 음악 감상실처럼 만들어 놨네요. 이야, 멀티룸이네요. 멀티룸. 정말 예쁘죠? 안쪽에서 한번 볼까요? 붙박이장도 하나 이렇게 있고요. 멀티룸처럼 만들어 놓았습니다. 공간 정말 좋죠? 거실 모습 최종적으로 한번 보고 나가볼게요. 이야, 거실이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자, 다이닝룸 쪽도 한번 보고 갈게요. 이야, 웅장하고 크네요. 좋습니다. 화려하고 멋진 모습이 정말 좋아요. 네. 오, 팬트리 공간이었어요. 이 공간이. 팬트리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 좋습니다. 네. 어때요? 근사하죠? 네. 1층과 2층의 모습은 이렇고요. 네. 한번 모델하우스에 시간 날 때 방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그 다음에 특이하게 보았던 게 이 풍수지리거든요. 풍수로 본 상무 센트럴 자이. 네. 갈룡 음수용 쌍촌동이라고 하네요. 시원하게 물을 마시는 용의 형상, 그 용의 위에 자리한 상무 센트럴 자이. <laughs> 네, 참고로 이런 거를 또 한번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명당자리라고 하네요. 부자의 터, 최고의 부자 명당, 성공과 출세를 좌우한다. 회룡고조의 명당이라고 하네요. 참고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클럽 클라우드. 클럽 시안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하 2층에 또 커뮤니티 공간이 있죠. 아트리움 라운지, 어린이 도서관 관리사무소, 입주민회의실, 작은 도서관, 그 다음에 독서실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내부 공간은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근사하죠? 마치 호텔 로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커뮤니티 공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하 2층에는 CGV 살롱이 들어오고요. 영화관, CGV 영화관이 하나 들어온다고 그랬잖아요. 그 살롱이 있고, 그 다음에 스크린 골프, 골프 연습장, GX룸, 피트니스 클럽, 필라테스 스튜디오, 그런 사우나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CGV 살롱, 야, 이 영화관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근사하겠네요. 좋습니다. 규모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뭐랄까요, 그 프라이버시를 좀 보장받으면서 영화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그들만의 리그가 되는 거죠. 네. 시스템, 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프리미엄. 네, 오늘 이렇게 이 모델하우스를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한번 봐야죠. 동호수 배치도를 보니까요. 이 125 타입 같은 경우는 대다수 101, 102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 150제곱미터 타입은 이렇게 112, 113동에 집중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봤던 그 220 타입이었나요? 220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아주 좋고, 단지 설계, 네, 단지 설계도 한번 봐야죠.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질 것 같고, 단지 배치도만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조금 줄여볼게요. 네, 앞쪽부터 해서 이 진출입로 쪽은 113, 114, 115동 쪽이 되겠네요. 근린생활시설은 104동과 105동 앞쪽에 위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메인이 될 수 있는 101, 102동 쪽, 네, 이쪽은 지금 사이드 좌측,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좌측 쪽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107, 109동 쪽이 84가 또 집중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가운데 쪽에가 이렇게 클럽 시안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봤던 그 커뮤니티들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이 메인 스트리트 쪽이 굉장히 멋진 모습이 될 것 같고, 역시나 길다란 모습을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산책로가 길다랗게 형성이 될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네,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도 뭐 사실 오늘 한번 모델하우스를 좀 가볼까 하는데, 가보기 전에 사전에 한번 이 모델하우스를 좀 둘러봤습니다. 네, 둘러봤고, 우리가 아까 봤던 84C 타입이 있었죠. A 타입과 C 타입. A 타입은 말씀드린 대로 4bay 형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84B 타입은 네, 이런 모습이네요. 2bay라고 해야 되나요? 그 다음 아까 84C 타입, 84C 타입을 좀 미는 것 같나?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널따랗게 큰 공간이 있는 그런 모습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84C 타입 굉장히 멋지게 봤어요. 그 다음에 84D 타입이었고, 125A 타입은 이런 모습 4bay죠.
그다음에 125B 타입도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고요. 125C 타입도 기본 4베이인데 이쪽 거실과 주방을 이런 식으로 뺐고 침실 안방을 이쪽으로 뺐네요. 이걸 2베이라고 해야 되나요? 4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정면이 어느 쪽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봐야 될 것 같고, 150, 그 다음에 150B, 185, 네. 널찍널찍하네요. 205. 네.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그 모습. 그 다음 157T, 네. 상층과 하층으로 나눠져 있죠. 그 다음에 120T, 상층과 하층으로. 247, 상층은 이렇게, 하층은 이렇게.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살펴봤고요. 분양은 보니까 5일이 특별공급, 7일이 1순위, 8일이 2순위, 그 다음 당첨자 발표가 14일이네요. 그 다음에 정당계약은 26일부터 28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분양가가 사실 굉장히 좀 치명적이었는데 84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9억 2,800대, 그 다음에 125 타입이 15억대, 엄청나죠. 그 다음 150이 18억대, 네, 이렇게 형성이 되네요. 굉장합니다. 굉장하고 어느 정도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궁금해요. 이 상무 센트럴 자이가 분양이 완판이 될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고, 그것에 따라서 광주 집값의 어떤 향방이 또 어느 정도 뭐 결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느 정도 좀 가닥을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완판 또는 완판에 가깝게 되면 그만큼 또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 될 것이고, 또 그에 따라 상실감이 발생하는 부분도 있겠죠. 아무튼 궁금합니다. 결과가 되게 궁금하고요. 상무 센트럴 자이 또 모델하우스에 가게 되면 또 현장의 느낌을 또 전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소개하고 싶으신 아파트나 단독주택, 기타 여러가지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